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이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가득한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십사 절로 오십육 절의 본문을 통하여 죽음보다 강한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은 골고다 언덕에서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장면입니다. 사십육 절을 보십시오. 예수께서 큰 소리로 불러 이르시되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하고 이 말씀을 하신 후 숨지시니라. 주님은 우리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서 피와 물을 흘리시고 죽으셨습니다. 이 죽음은 우리를 살리기 위한 고귀한 죽음입니다. 이 죽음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는 고백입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여러분들이 어떠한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아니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보고 끝까지 하나님만을 찬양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 사십사 절부터 사십구 절은 예수님의 운명과 기이한 현상을 목격한 백부장의 고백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사십사 절에 보십시오. 해가 빛을 잃고 온 땅에 어둠이 임하였다라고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아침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셨고 정오에서부터 오후 세 시까지 해가 빛을 잃었다라고 말했습니다. 그것도 무려 세 시간 동안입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을 모든 피조물의 대표로 보여지는 이 해가 빛을 잃음으로 인하여 슬픔을 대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슬픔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사십오 절에 성소의 휘장이 한가운데 찢어졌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휘장의 역할은 성소와 지성소의 경계선입니다. 지성소는요, 그 누구도 쉽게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대제사장이 일 년에 대속죄일 단 한 번 들어갈 수 있는 곳입니다. 그런데 지성소를 맡고 있는 휘장이 찢어졌다라는 말은요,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의미 있는 죽음이요, 그 죽음은 대속의 죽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하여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가로막혀 있었던 모든 장막, 모든 담벼락이 무너졌다라는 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라는 뜻이 바로 성소의 휘장이 갈라졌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이 절에는요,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의 몸이 많이 일어나다라고 했습니다. 성소가 찢어지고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고 큰 지진이 일어났다라고도 말했습니다. 그래서 바위가 터졌습니다. 골고다 언덕은 바위산입니다. 지진이 남으로 인하여 바위가 금이 간 것이 아니라 갈라져 버린 것입니다. 무덤이 열렸다고 하면요, 우리 정서상 보면 우리 한국은 정서상 무덤을 땅을 파고 그 다음에 묘를 만들고 싸지 않습니까? 흙을 덮지 않습니까? 여러분, 유대 나라 사람들의 무덤은 우리와 다릅니다. 산을 옆으로 파고 바위를 파서 그 안을 집처럼 만들고요, 집안처럼 만들고 그 다음에 거기에 어떤 층을 만들어서 시체를 그 위에 올리는, 그 테이블을 만드는 것처럼 하고 시체를 그에 올리는 그런 장사 제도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굴에, 굴의 입, 그 동굴의 입구를 큰 돌을 굴려 막아놓는 것입니다. 그러니 지진이 일어나 바위가 갈라지가, 갈라지게 되니 무덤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자저 자고 있던 성도들, 시체가, 시체로 있었던 많은 성도들이 일어나게 된 것입니다. 이 네 가지 사건은요, 여러분, 모두가 다 기적입니다. 이것은, 이 기적이라는 것은요, 철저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하나님께서 친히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 땅에 안 계셨습니다. 그렇죠? 제자들이 그런 일을 할 수 있었을까요? 아닙니다. 베드로도 요한도 그 자리에 있지 않았습니다. 빌라도도 헤롯도 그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천지를 만드시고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전적 주권의 특별 사역인 것입니다. 그 누구가 해가 빛을 잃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그 누구가 하나님께서 제정하신 성소와 지성소의 휘장을 찢을 수 있겠습니까? 그 누군가가 지진을 그 시간에 발생시킬 수 있을 것이며 그 누구가 죽은 자를 다시 살리실 수 있겠습니까? 이것은 곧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철저한 하나님의 계획과 주권으로 진행되고 있음을 네 가지 기적을 통하여 다시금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 지금까지 살아온 모든 시간 가운데 해가 빛을 잃었다라는 것은요, 없었습니다. 그것도 무려 세 시간이나 지구 전체가 빛을 잃은 것입니다. 상식 밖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원래 빛이 어둠을 이기지 않습니까? 원래 어둠이 있는 곳에 빛이 거하면 그 한 줄기 빛이 어둠을 이겨버립니다. 점점점 빛이 어둠을 장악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은요, 어둠이 빛을 이겨버렸습니다.
이 현상을 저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사랑하시는 아들이 만민의 죄를 다 지고 계시는 그 시간에 아픔 가운데 슬픔 가운데 차마 볼 수 없어서 고개를 돌렸다라고 생각합니다. 더 나아가 많은 사람들에게 그 모습을 뚜렷이 보여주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고개를 돌리시고 그곳을 어둠으로 덮어놓았습니다. 물론 거기에 횃불이 있었겠지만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어둠으로 채워버렸습니다. 복음서 저자들도 이 기적에 대해서는 다른 말을 덧붙이지 않았습니다. 그저 보았던 현상만 기록했습니다. 정오에서부터 오후 세 시까지 온 땅에 어둠이 임하였다라고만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둠은 홀연히 왔다가 홀연히 사라졌습니다. 이 사실을 목격한 사람들의 증언을 보십시오. 사십칠 절에 백부장이 그 된 일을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이르되 이 사람은 정녕 의인이었도다 라고 했습니다. 사십팔 절에는요, 이를 구경하러 모인 무리도 그 된 일을 보고 다 가슴을 치며 돌아가고, 마태복음 이십칠 장 오십사 절에는요, 그 일어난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이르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성소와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진 것은요, 그곳에서 알 수가 없었습니다. 오후 세 시면 저녁 소제를 드리는 시간이기 때문에 제사장 중 한 명이 그곳에 들어갔는데 그 시간에 맞춰서 성소의, 성소와 지성소의 휘장이 찢어진 것을 본 것입니다. 갈보리 산 위에서는 이 사실을 알 수가 없는 것이죠. 바로 성경의 저자가 이것을 함께 알고 기록해 놓은 것입니다. 지금 백부장과 모여든 사람이 직접적으로 본 것은 어둠과 지진이었습니다. 이것을 보았던 자들이 가슴을 치며 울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가슴을 치며 돌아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기뻐서 그러진 않았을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을 어제 했던 말씀을 기억해 보십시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예수께서 딸들아 나를 위하여 울지 말고 너희와 너희 자녀를 위하여 울라. 삼십일 절에 푸른 나무에도 이같이 하거든 마른 나무에는 어떻게 되려 하시니라. 앞으로 어떻게 큰 일이 닥칠지 예수님께서 예언하셨던 그 말씀이 떠올라 가슴을 치며 떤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은 완전히 운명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마지막 고백을 하셨습니다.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의탁하나이다.
이때가 안식일 예비일이었고 그 다음이 큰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빨리 해가 지기 전에 이 시체를 치워야 했습니다. 그때 아리마대 요셉이 빌라도에게 찾아와 시신을 내어달라고 부탁하였을 때 바로 시신을 내어준 이유가 바로 그것입니다. 죽지 아니한 강도는요, 다리를 꺾어 죽였습니다. 예수가 완전히 죽은 것을 이제 확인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미 예수는 죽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다시금 확인하기 위하여 옆구리를 창으로 찔렀을 때 피와 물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완전히 운명하신 것입니다. 기절한 것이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이 부활을 말하면서 예수님께서 기절했다가 다시 깨어났다라고 말하는데 그것이 아니라 완전히 죽었다라는 것을 확인하기 위하여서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는 사건을 보여주셨고 피와 물이 나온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시편 삼십사 편 이십 절의 말씀처럼 뼈 하나도 꺾지 아니한다라는 예언의 말씀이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오십 절로 오십육 절까지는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시체를 이제 봉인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체를 인계받아 아리마대 요셉은 예수님의 시신을 하얀 세마포로 감쌌습니다. 발끝에서 목까지 한 천으로 감쌌고 이 얼굴은 다른 천으로 감싸게 되었습니다. 감는 중간중간마다 향품을 뿌리게 되었습니다. 그때 여러분도 잘 알다시피 니고데모, 중생의 은혜를 경험한 니고데모가 주님께 찾아온 것입니다. 그 예수님의 그 모든 장사 지냄에 동참하였습니다. 몰약과 침향이 섞인 향품 백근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장례를 치르고 예수님의 시신을 이제 한 번도 쓰지 않았던 이 미리 파놓았던 굴에 안치하게 됩니다. 그리고 큰 돌을 굴려 봉쇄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 그 시신을, 그 시신에 대하여 대제사장과 이 종교 지도자들이 혹시 제자들이 이 시신을 가져갈 수 있으니 이 시신을 잘 지켜야 됩니다라고 이 총독에게 말하게 되었고, 총독은 군사를 보내어서 그 굴 입구를 지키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완전한 죽음입니다. 그 죽음은 아무런 힘이 없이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어린 양처럼 순전한 모습 그대로 주님께서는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러나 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생명의 길이 열렸습니다.
죄인된 우리가 이 죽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죄로 말미암아 막혀버린 모든 것들이 다 해제되었습니다. 그 주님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게 되었던 것입니다. 죽음보다 더 강한 사랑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이 모든 것을 여러분 하나님께서 작정하셨습니다. 예수님께 우리가 죽어달라고 부탁한 적이 없습니다. 그 누군가 나를 위하여 죽는다 한들 우리 죄는 해결되지 못합니다. 그런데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자 하나님께서 이 땅에 인간의 몸으로 오심으로, 그리고 그분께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는 살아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고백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신 줄 믿습니다. 해도 빛을 잃게 하셨고 아무것도 보이지 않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손짓은 지진을 일으켰습니다. 그러나 결코 사람을 해하지 않았습니다. 한 명도 이 지진으로 죽은 사람이 없지 않습니까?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작정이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사랑이 우리 가운데 있는 줄 믿습니다. 주님의 죽음은 곧 우리를 살리시기 위한 최후의 방법이었습니다. 죽음보다 강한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죽음으로 우리를 살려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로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오늘 본문에 힌트가 나옵니다. 백부장의 고백을 보십시오. 그는 이방인입니다. 유대민족이 아닙니다. 그러나 그는 진리를 깨달았습니다. 그 광경을 보고 커다란 충격을 받았고 이내 이런 고백을 하게 됩니다. 이 사람은 정녕 의인 곧 하나님이셨습니다. 더 나아가 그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믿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모든 죄를 사함을 받은 것을 알고 믿는 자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누구인가를 매일 기억하셔야 됩니다. 현실의 어려움과 힘듦이 있다 한들 그 순간마다 우리가 누구인가를 기억할 때 비로소 우리는 죽음보다 강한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인 것을 깨닫게 되고 그 사랑이, 그 은혜가 우리를 인도하여 주십니다. 그러므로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나를 사랑하사 자기 몸 버리신 하나님의 사랑을 믿노라면 그 사랑이 있기 때문에 내 마음에 평안이 있습니다. 내 마음에 감격이 있는 것이죠. 현실의 어려움에도 분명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믿고 나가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이 모든 것을 계획한 것이 하나님의 전적 주권이기 때문입니다. 우리 모든 인생 하나님의 전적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내가 아무리 발버둥 쳐서 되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감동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주신 감동대로. 바라옵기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분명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죽음으로 끝을 내지 않았지 않습니까? 부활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습니다. 진정한 소망이 무엇입니까? 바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그분인 줄 믿습니다. 그 주님을 소망하며 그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끝까지 이 믿음, 주님께서 부활하여 나의 구원자가 되셔, 되어 주셨다라는 이 믿음을 지켜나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